안녕하세요. 오늘은 동생 메이크업 더빙을 맡게 되었습니다. 항마력이 많이 딸리지만 잘해볼게요. 먼저 조르지오 아르마니 쿠션부터 바를 건데요. 동생이 이거 저한테도 선물해줬었는데 좋더라고요. 암튼 저도 잘 쓰고 있는 아르마니 쿠션이고요. 지금 동생이 거의 다 써서 쥐어짜는 모습 같네요. 그냥 버리고 샀으면 좋겠어요. 얼굴에 선크림 안 바르고 쿠션만 발라주고 다이소에서 산 붓이랑 이니스프리 팩트 얼굴에 발라주네요. 음, 정말 음. 다음 이니스프리 아이브로우로 눈썹을 그려줄 건데 예전에 눈썹 숱 없는 동생 보고 모나리자라고 했다가 동생이 많이 울었던 기억이 생각나네요. 이건 다이소 거 애교살. 저는 이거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. 다크서클 같은데. 다크서클 장착 완료했고요. 에뛰드 쉐딩으로 큰 코를 작게 만들어줍니다. 우리 코크다스 동생. 그 다음 컬러그램 여주 공식 섀도우인데 동생이랑 퍼컬 진단 받았을 때 퍼컬쌤이 추천해주신 여쿨 섀도우예요. 그때 이후로 동생이 저 섀도우만 쓰더라고요. 예전에 눈 막 갈색으로 칠하고 다녔을 때보다는 훨 나아요. 그때는 진짜 팬더 같았는데. 이니스프리 아이라이너로 어? 아이라이너가 빠졌네? 동생이 엄청나게 당한 것 같아요. 그래도 뭐 어떡해. 다시 꽂아 써야지. 참고로 동생이 극 F인데 본인한테 공감 안 해주면 개 찡찡거려서 진짜 피곤해요. 에뛰드 섀도우로 그놈의 애교살 또 칠해주고 안 칠한 게 더 나은 것 같은데 뭘 그렇게 다크서클을 사서 만드는지. 크리니크 블러셔로 귀착하면서 칠해줍니다. 이럴 땐 할 말이 없네요. 그 다음 제가 사준 페리페라 립스틱을 발라주네요. 잘 사용하는 모습 보니까 괜히 음... 좀 그렇네요. 아무튼 전후 차이 솔직히 모르겠지만 화장이 끝나서 다행이에요. 이제 더빙은 더 이상 맡기지 않길 바라고, 그럼 여러분 모두 구독, 좋아요, 팔로우 취소하세요. 기기.